와우.
안녕하세요. 쏠쏠라이프TV 구독자 여러분. 난 일기쓰기가 정말 신나의 작가 조영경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마인드맵 일기 쓰는 법하고 사자성어 일기 쓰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친구들하고 어떻게 같이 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마인드맵하고 사자성어 쓰기 일기가 학습하고 관련이 좀 깊다 그랬잖아요. 오늘도 한 가지 관찰일기 쓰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관찰일기는 과학 과목 할 때 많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관찰일기는 동물이나 식물을 관찰해 쓰는 일기예요. 근데 관찰일기를 쓸 때는 무엇보다 정확해야 돼요. 사실만 기록해야 되고요. 동물하고 식물하고 쓰는 법이 조금 다르긴 한데 식물 같은 경우에는 조금씩 조금씩 자라는 모습을 관찰해서 쓰면 좋아요. 근데 이때 어제보다 요만큼 자랐다, 지난주보다 이만큼 자란 것 같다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관찰일기는 정확하게 쓰는 게 좋으니까 센치를 잰다든가 중량을 잰다라든가 아니면은 약간의 기준점이 되는 것이 있어서 그 기준에 비해서 얼만큼 자랐고 색깔이 어떻게 변했고 그런 과정을 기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식물 일기 쓸 때는 약간 사진을 첨부해서 일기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동물에 대한 관찰 일기를 쓸 때는 동물의 생김새라든가 아니면은 사육하는 방법에 대한 것도 같이 쓰는 것이 좋습니다. 동물이든 식물이건 둘 다 관찰 일기 쓸 때는 정확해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관찰 일기를 쓰고 나서는 내가 좀 더 알고 싶은 거라든가 어떻게 얻게 된 정보 같은 것도 기록하면은 좋고요. 일기 쓰기를 했지만 그대로 과학 과목으로 옮기면은 관찰일기가 되는 그런 일기 쓰기 방법입니다. 예문을 한번 볼게요. 친구가 사슴벌레 한 쌍을 주었다. 암컷과 수컷이다. 까만색이고 만져보진 않았지만 아마도 껍질이 딱딱할 것 같다. 암컷인지 수컷인지 한 마리는 앞에 집게 같은 것이 있다. 친구가 먹인 젤리만 잘 주면 된다고 했다. 키우기도 어렵지 않은 것 같아서 앞으로 잘 자랄 것 같아. 이거는 관찰일기라고 할 수 없는 게 정확한 표현이 없어요. 좀 수정된 걸 볼게요. 사슴벌레의 수컷은 아주 큰 턱을 가지고 있고 암컷은 턱이 수컷보다 훨씬 작다. 온몸은 검은색의 광택이 있고 손가락을 살짝 만져보니 딱딱했다. 사육장에는 톱간을 깔아주고 놀이용 나무 토막을 넣어주었다. 이렇게 앞에는 사슴벌레의 모습에 대한 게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사육장에 대한 것이 나오면서 사육 방법에 대한 설명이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습도를 유지하기 위해 물뿌리개로 자주 물을 뿌려줘야 한다. 그리고 먹이는 젤리처럼 생긴 것을 먹는다. 어서 사슴벌레가 알을 낳아 나도 다른 친구들에게 사슴벌레를 나눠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고치면 앞에는 사슴벌레의 모습이 있고 뒤에는 사육 방법이 나타나 있어요. 사슴벌레, 장수풍뎅이 같은 거 친구들 아마 많이 키울 거예요. 달팽이를 키우는 친구들도 많고요. 부모님들 딱 사다 놓고 자, 이제는 내가 너한테 사슴벌레고 장수풍뎅이 사줬으니 관찰해서 일기 써봐. 그러면 아이들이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있었던 일기 써 라고 하면 오늘 무슨 일이 있었던가 이렇게 한다고요. 부모님들 좀 도와주셔가지고요. 사슴벌레 보고 관찰일기 써보자. 그리고 제가 앞에서 말 설명해 드렸던 거 소개일기에서 말씀드렸죠. 관찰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밖에서부터 안으로 가거나 안에서부터 밖으로 간다는 거. 그렇게 관찰일기를 쓰는 방법으로 사슴벌레 모습이 어떻지? 물어보면 친구가 대답을 하겠죠? 그거에 대한 일기 쓰고요. 사슴벌레가 어떻게 키워야 되지? 이렇게 시야를 넓혀가면은 친구들이 아, 알아 이렇게 쓸 거예요. 무조건 딱 갖다 놓고 써봐 이렇게 해서 잘하는 친구들 별로 없을 거예요. 그렇다고 실망하실 필요도 없고요. 부모님들이 조금만 도와주신다면은 친구들 모두 다 일기 쓰기 잘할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알려드릴 거는 기사일기예요. 기사일기라고 하면은 어머님들, 부모님들 딱 생각하기에 아, 신문기사 멋진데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맞아요. 그런 기사일기 쓰는 거 맞아요. 그러면 기사일기 쓸 때는 관찰일기도 있는 사실, 관찰한 사실만 쓰잖아요. 기사는 오늘 있었던 일에 대한 거 사실만 기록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느낌이나 감정 같은 거는 안 되고요. 사실만 기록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기사를 쓸 때 육하원칙 아시죠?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왜, 어떻게 이렇게 6가지가 꼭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 기사일기를 말씀드렸죠? 써. 오늘 있었던 일에 대해서 육하원칙에 맞춰 써보도록 해라 라고 하면 친구들 아, 육하원칙 어려운데 그럴 거예요. 같이 해봤는데도 잘 모르겠다는 친구들은 부모님들이 기사문을 한번 보여주시는 것도 큰 도움이 돼요. 이렇게 쓰는 거야 라고 하면 친구들이 아 하고서는 척 알아듣고서는 아마 쓸 수 있을 거예요. 친구들을 너무 과소평가하시지 마시고요. 그렇다고 과대평가하셔도 안 되지만요. 너무 친구들을 과소평가해서 우리 애는 이런 거 못 써요. 그런 거 하지 마시고 부모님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도와주세요. 조금만 힌트를 주면 다 충분히 잘할 수 있다라는 점 명심하시고 그리고 참으시면서 글쓰기 지도하시는 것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제가 예문 보여드릴게요. 아침에 승용차랑 버스랑 사고가 났다. 버스는 불 들어오는 데가 깨지고 승용차는 앞에 있는 게 떨어졌다. 아마 승용차가 수리비가 더 나왔을 것 같다. 사람은 다치지 않은 것 같은데 운전자들끼리 싸우고 그걸 또 구경하겠다고 사람들이 몰려들고 차도 천천히 가고 완전 난리도 아니었다. 학교 앞은 어린이 보호구역인데 어떻게 달렸기에 사고가 났는지 조심해서 운전 좀 하지. 자, 요거대로는 일기 괜찮아요. 오늘 있었던 일을 썼고, 아유, 운전 좀 조심하시지 하고 자기 느낌도 쓰고 좋아요. 근데 우리는 오늘 뭘 쓰죠? 기사일기 쓰기로 했잖아요. 그러면은 육하원칙에 맞게 신문 기자가 된 것처럼, 보도하는 사람이 된 것처럼 써보도록 할게요. 오전 8시 30분경 초등학교 교문 앞 횡단보도에서 하얀색 승용차와 버스의 접촉사고가 있었다. 버스는 라이트가 깨졌고 승용차는 앞 범퍼가 살짝 떨어졌다. 다행히 사람은 다치지 않았지만 운전자들이 내려 시시비비를 가리느라 소란스러웠다. 더군다나 사고 주변에는 구경하는 차와 사람들로 혼잡해 도로가 막혔다. 학교 앞은 어린이 보호구역이다. 속도를 줄이는 것은 운전을 조심해서 사고가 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할 것이다. 이렇게 딱 떨어지잖아요. 그리고 앞에 일기하고 좀 차이가 뭐냐면요. 앞에는 있었던 사실 이야기한 다음에 아, 학교 앞은 어린이 보호구역인데 어떻게 달렸길래 사고가 났는지 마침표. 조심해서 운전 좀 하지 마침표. 이거는 구어체예요. 엄마랑 친구랑 이야기할 때만 하는 거고 문어체로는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이왕이면 문장을 딱 닫을 수 있는 실력도 있어야 되거든요. 일기 쓰기로 본다면은 나쁘지 않은 글쓰기도 하지만 우리는 제대로 된 기사일기를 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로 드린 것처럼 학교 앞은 어린이 보호구역이다. 마침표 찍고 속도를 줄이고 운전을 조심해서 사고가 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할 것이다. 마침표 딱 찍고 이렇게 해야지만 제대로 된 기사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관찰일기하고 기사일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관찰일기는 잘잘 연습하면 나중에 과학의 관찰일기 쓸 때 도움이 되고요. 기사일기는 육하 원칙에 맞춰서 쓸 수 있는 또 다른 글쓰기 한 방법이니까 둘 다 일기 쓰기를 하면서 연습해두면 글쓰기 실력이 쑥쑥 늘어날 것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일기 쓰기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